한눈 팔지 않았습니다. 보다 좋은 품질, 보다 높은 영양, 보다 앞선 식품으로 국민 식생활 향상에 이바지하겠다는 일념으로 한결같은 땀과 정성을 쏟았습니다. 최고의 품질만이 오뚜기가 갈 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보다 엄격한 눈으로 까다로운 기준을 만들고 고객의 입맛을 연구했습니다. 조금이라도 더 신선한 원료, 엄선된 재료를 구하기 위해 오대양 육대주를 누볐습니다. 오직 한 길, 품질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이제 그 길을 따라 세계가 따라오고 있습니다. 품질 제일주의 오뚜기.
세계 의학계가 주목하는 과일 베리류. 심장병 예방과 강력한 소염작용, 노화방지 효과로 주목받고 있는 블루푸드. 소염 효과 아스피린의 열 배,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치매 예방에도 뛰어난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
안녕하세요. 톡톡 매거진 이지연입니다. 마시는 것만으로도 주름이 사라지는 꿈의 음료수가 개발됐습니다. 그런데 이 음료수의 개발자가 바로 미 항공우주국 나사라고 하네요. 화제의 이 음료는 원래 우주 비행사에게 비타민을 공급하고 방사선 노출이 심한 우주 비행사들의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 개발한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 슈퍼푸드라 불리는 브라질 과일인 쿠푸아수와 아사이베리, 아세로라 등을 혼합해 만든 이 과일 음료. 백팔십 명의 사람들이 하루 두 잔씩 사 개월간 마신 결과 기미는 삼십 퍼센트, 주름은 십칠 퍼센트나 줄었다고 합니다. 전 세계 여성들이 열광할 만한데요. 하지만 한 병 가격이 무려 오만 구천 원, 부담스러운 가격이 큰 단점이네요.
운전할 때나 뭐 평상시 한 사, 오 년 전까지는 안경을 돋보기를 썼는데 지금은 완전히 그 안경 안 쓰고 운전을 할 수 있어요.
사 년 전만 해도 영 점 이에 불과했던 시력이 이제는 일 점 영.
눈이 갑자기 이제 노안이 오고 안 좋아져서 꾸준히 먹기 시작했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블루베리에 다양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들이 시각작용에 꼭 필요한 로놉신을 재합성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또 망막의 모세혈관을 도와주고 또 노화에 의해서 잘 나타날 수 있는 백내장을 예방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블루베리가 굉장히 좋다고 이렇게 블루베리 즙을 먹으니까 음. 눈이 이렇게 겹쳐 보이던 것이 약간 좀 선명해지는 듯 하면서 피곤한 게 덜해요.
이와 같은 안토시아닌이 백내장이라든지 안검염, 결막염, 그리고 노인성 황반부변성, 그리고 당뇨병성 망막증 같은 안질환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고를 하고 있고요. 특히 과다한 업무나 혹은 눈을 혹사시키는 분들에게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데 좋은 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보고하고 있습니다.
소염 효과 아스피린의 열 배, 눈의 피로를 덜어주고 치매 예방에도 뛰어난 슈퍼푸드 중에 슈퍼푸드.
이 고지혈증 정확히 어떤 증상인가요?
아, 우리 몸속 피 속에 지방질이 너무 많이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것이 많을 때에는 우리의 뇌졸중이라든가 심장질환, 혈전이 돼서 뇌와 심장을 막는, 혈관들을 막아서 증상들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증상이죠.
먼저 블루베리를 의사의 권고량만큼 먹도록 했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검사 결과 이기문 씨는 중성지방과 활성산소 수치 모두 정상 범위 근처까지 떨어졌습니다. 김용준 씨의 경우도 세 가지 수치가 모두 떨어졌는데요. 특히 중성지방과 활성산소 수치가 크게 감소했습니다.
아사이베리는 브라질 열대 우림 지역에서 자라는 열매로 아마존 원주민들의 힘과 에너지가 되고 있다. 수백 년 전 아마존 원주민들의 해독제였고 지금은 브라질 사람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아사이베리. 특히 항산화제가 풍부해 노화 방지 책임지고 탐스럽고 싱싱한 열매들은 영양으로 똘똘 뭉쳐있는데 비타민과 철분이 풍부해 여성들의 피부를 탱탱하게 만들어준다는 아사이베리.
아사이베리라는 게 있어요.
아사이베리.
블루베리의 그런 항산화 효과, 이것을 비교했더니 블루베리보다는 이십 배나 한 거의 이십, 이십이 배나 강하대요.
예. 블루베리가
그러니까 항산화 작용이 굉장히 강하다. 그게 지금 아사이베리.
아사이베리는 적도의 높은 직사광선과 높은 강수량, 척박한 환경을 버티면서 스스로 만들어낸 항산화 물질이 현존하는 과일 중 일 등. 블루베리의 약 이십일 배, 석류의 약 이십이 배, 적포도의 십오 배. 오프라 윈프리쇼에 소개된 슈퍼푸드. 뉴욕타임즈 가장 영양가가 높은 과일 중 하나로 소개. 에스비에스 건강 스페셜 이중남 박사가 소개한 슈퍼푸드.
아사이가 모든 음식 중에서 세계에서요 가장 좋은 음식입니다.
왜요?
왜 그러냐면요.
네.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질이 완전히 균형 맞추게 들어있습니다. 게다가 비타민이란 건 없는 게 없고요.
오.
이거를 먹으면은 세포 자살이 일어납니다.
오.
그래서 아, 미국의 플로리다에 있는 한 의과대학에서 암 치료를 이걸, 했, 이걸 했어요.
음.
그랬더니 항암제를 치료한 거하고 똑같은 효과가 나왔어요.
어머.
강력한 항산화 능력은 노화 외에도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 그렇다면 안토시안의 항암 기능은 어느 정도일까? 먼저 두 그룹의 쥐 모두에게 발암물질을 바르고 한쪽에만 안토시안을 먹인 후 피부암 세포가 어떻게 생성될지 변화를 지켜봤다. 안토시안을 투여한 쥐는 똑같이 발암물질을 발랐는데도 암세포가 거의 나타나지 않았다.
저희가 한 십사 주의 이 결과입니다만 이처럼 그 발암물질에 의한 종양 생성이 현저하게 억제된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혈관벽의 동맥경화가 진행되면 혈소판이 달라붙기 시작한다. 그곳에 적혈구까지 쌓이면 혈전을 형성한다. 이때 장기의 손상은 물론 생명까지 위험할 수 있다.
미국 임상영양학 저널에 의하면 심혈관계 위험인자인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이 있는 사람들에게 베리류를 먹게 한 결과 혈압과 콜레스테롤이 조절되었고 특히 심혈관계 질환의 치명적인 혈소판 응집을 예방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있습니다. 왜 없겠습니까? 일단 제품 뒷면에 있는 그 표기사항 중에 하나만 확인하시면 아주 쉽게 구분할 수 있다고 합니다. 먼저 제품 유형이 과채 주스라고 되어 있는 경우에는 진짜 과즙이 구십오 퍼센트 이상 들어가 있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과채 음료라고 되어 있다면 이 과채 음료는 진짜 과즙이 십 퍼센트 이상만 들어가 있어도 이 과채 음료라는 말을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Acai is so amazing that uh, recently they did a clinical trial, and I want to read to you just a little bit of the results of the clinical trial. And concentration anywhere from about thirty-five percent to eighty-six percent of the cells. Now, in Brazil, the acai berry is called the beauty berry. They say that it helps to enhance and to strengthen. In the Journal of Agriculture and Food Chemistry, the study showed extracts from acai.